반갑습니다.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제파악 크리스입니다. 오늘 2020년 11월 6일이고요. 저는 오늘 승률 50% 이뤄냈습니다. 오늘 두 종목 매매했고요. 한 종목 수익을 봤습니다. 자, 본격적인 <clears throat> 차트 분석, 오늘 분석에 앞서서요. 제가 지금 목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오늘 비텐트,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텐트 단타 한 종목, 그 다음에 지누스 종배로 마무리를 잘 했네요. 자, 보시면은요. 비텐트는 오늘 <clears throat> 제 비중의 15% 들어갔고요. 당일 전고점 돌파한 단타로 수익률 2.34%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름은 종목명은 지누스고요. 매집봉 매매로 종배를 어제 했고요. 비중 10% 들어갔고요. <clears throat> 오늘 마이너스 3.27% 손절을 받네요. 자, 그러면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텐트 먼저 볼까요? 예, 이걸로 보겠습니다. 비텐트 먼저 보시면은요. 단타 오늘 매매를 했고요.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단타를 하시기 전에 일봉을 먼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은 일봉을 보게 되면 그날 이 종목이 더 올려줄 것인지 강한 종목인지 약한 종목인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상당히 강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보세요. 전고점이 2020년 8월 10일 날 종가에 있습니다. 종가에 지금 7,700원에 있는데요. 한번 그거 볼게요. 자, 7,700원. 그쵸? 오늘 7,700원에 있고 보시면은 7,700원을 돌파한 그 위에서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7,700원을 돌파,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은 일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은 강합니다. 자, 7,700원 기억해 두시고요. 분봉상으로 타점 들어가서 볼게요. 마찬가지로 자, 요거 오늘인데요. 7,700원에 그거 볼게요. 7,700원. 네. 7,700원. 네, 요렇게 그었네요. 자, 보시면은요. 오늘 시초는 7,450원에 시작했네요. 그래 놓고 보시면은 시가갭도 3% 띄워줬어요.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시가갭도 이렇게 띄워줬죠. 전 거래, 그러니까 어제 목요일 마지막 3봉 대비 보시면은 5,492% 거래량이 터졌어요. 예, 오늘 강하게 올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보세요. 자, 7,700원을 넘어갈 때 여기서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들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앞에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물대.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일봉상 보시면은 여기 7,700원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집하신 분들, 이런 분들의 물량을 다 소화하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분봉상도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물론 일봉상도 거래대금이 지금 2천억 터졌습니다. 상당히 오늘 강한 종목이었고요. 자, 보세요. 다시 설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7,700원, 7,000, 아이고. 네. 여기서 7,700원을 돌파를 해줄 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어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 안 터집니다. 매물대 소화를 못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매도한 사람도 거의 없었다는 거고요. 왜냐하면은 매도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7,700원이 저항대라는 거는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의 심리가 강합니다. 그것들을 다 먹고서 올라가야 되는데 살짝 여기 주포가 살짝 올려봤는데 매도하는 물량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는 페이크일 가능성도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바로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떨궈주죠. 요게 지금 주포가 여기를 뚫을까 말까에 대한, 여기에 물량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하는 기간, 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 없이 들어갔는데, 거래량 없이 돌파를 했는데, 여기서 거래량을 안 보고 돌파를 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막 달려드는 개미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다 물려요. 그럴 때는 그런 물량들이 많다고 주포가 판단했을 때는 여기서 급락을 시켜버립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거를 페이크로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거래량이 안 터졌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보세요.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터지죠. 근데 마찬가지로 보시면 거래량이 안 터집니다. 자, 이것도 페이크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7,700원을 여기서 지지를 해줍니다. 그죠? 지지를 해주고요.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입니다. 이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어쨌든 7,700원 <clears throat> 돌파를 해줬고요. 여기에 <clears throat> 당일 고점을 만들어주죠. 보면은 자, 여기입니다. 그죠? 보시면은 종가가 7,860원이에요. 7,860원에 정확하게 잘 그었네요. <clears throat> 7,860원 당일 고점을 만들어주고요. 당일 고점을 뚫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거래량 <clears throat> 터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clears throat> 다 잡아먹으면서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돌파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최고 거래량에 보시면은 1295K. 예. 근데 여기 보시면은 82만 6천. 그러면은 여기가 120만 9,500이니까 한 75% 이상은 터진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최고 거래량의 75% 이상은 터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눌림목에 매수를 했고요. 여기 떨어질 때 7,980원 네, 매수를 잘 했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매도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여기에 종가를 넘겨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 기억으로는 VI가 들어갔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VI에서 140주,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200주 매수를 했고요. 여기 VI 풀릴 때 바로 여기서 눌려준 후에 VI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VI가 풀릴 때 140주 매도를 했고요. 나머지 60주는 살짝 눌려줄 때 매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 놓고선 이렇게 눌려주는 거 보이시죠? 네, 잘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까지 못 가져간 거는 좀 아쉬운데요. 여기서 좀 개미 털게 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제가 조금 검증하는 게 있어서 10주 검증 매매를 한 부분이니까 신경을 좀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종목은요, 지누스입니다. 목이 많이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일단 빨리 하고 마칠게요. 자, 보시면은요, 자, 여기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시가가 94,300원, 2020년 7월 12일 시가죠. 94,300원에 <clears throat> 수평선 한번 그어볼게요. 대충 이 정도 되겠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도 매집봉이 출현도 했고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윗꼬리 만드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도 올려주는 척 하면서 요것도 저항에 부딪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떨어지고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여기에 기준봉이 나오죠. 지금 요 봉이거든요. 보시면은 요 봉, 네, 10월 29일 목요일 날이고요. 요 저항을 부딪혀주는 척 하면서, 뚫어주는 척 하면서 거래대금을 터뜨립니다. 그래서 윗꼬리를 만들어 놓고요. 보시면은 거래량을 말리죠. 여기에 물량이 들어와 놓고 하락을 시키는데 <coughs> 거래대금이 안 터진다는 거는 누군가 여기에서 물량을 <clears throat> 홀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거래량을 말려주고, 저는 원래 여기서 보시면은요, 여기서 매수하는 게 맞아요. 기준봉 만들어주고 매집봉 <clears throat> 기준봉 만들어주고 거래량 말리면서 하락시켜준 후에 첫 번째 단봉. 자, 보시면은 여기서 매수 타점이요. 종배 타점인데 저는 사실은 여기서 종배를 하려다가 DSC 인베스트먼트를 종가 베팅하느라고 여기서는 매수를 안 했어요. 그래 놓고선 봤죠. 원래 타점은 여기였어요. 근데 매수를 안 했어요. 자, 근데 보시면은 거래량을 계속 늘리지 않으면서 거래량, 거래대금을 늘리지 않으면서 우상향하는 거 요 세 번 보이시죠? 하나, 둘, 셋. 그쵸? 거래 요렇게 말리면서. 그래서 저는 어제 종가 베팅할 때 어떤 거를 기대를 했냐면요. 조금 이렇게 볼게요. 여기까지는. 자, 어떤 걸 기대를 했냐면요. 여기 저항 있잖아요. 94,300원. 이 저항을 오늘 시가 갭을 여기서 뚫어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걸 기대하고 종가 매수를 했는데요. 그렇지 않고 오늘 하락을, 오늘 횡보를 해줬어요. 그래서 제 손절가인 3%가 왔기 때문에 저는 손절을 했고요. 보시면은 3.27% 손절했고요. 제가 원래 하던 매매법은 아니라서 비중을 많이 실진 않았어요. 10%에 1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자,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은요. 보시면은 여기 윗꼬리가 저항에 걸리는 모습 보이죠? 만약에 이 윗꼬리가 없었으면은 이렇게 조용히 저항 근처에다 갖다 놨다라고 하면 여기서 시가갭을, 갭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이 저항을 뚫어줄 주포가 돈을 쓰면서 갭 공간을 만들어줄 확률이 아주 컸습니다. 근데 여기서 윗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저항이 한번 부딪혔죠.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장 참여자들, 그 주식을 조금 하시는 분들한테 눈에 띄었다는 겁니다. 예, 눈에 띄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가 없었다라는 확률이 좀 더 컸었는데 다음번에는 만약에 이 윗꼬리 없이 저항 근처에 살짝 붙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런 매매법에 대해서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손절을 했는데요. 제 손절 기준에 맞기 때문에 손절을 한 거고 이 종목 아직 죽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횡보를 당분간 하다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제가 시나리오를 짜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살짝 붙여놓고 여기를 갭 공간을 만들어서 띄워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밑에서부터 강하게 장대양봉을 만들면서 장대양봉을 만들 때 뭐예요? 여기에 있는 거래대금만큼 얼마였죠? 한번 볼까요? 600억이네요. 660억 정도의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아마 장대양봉을 만들어줄 겁니다. 왜냐하면요. 여기에 물량을 다 먹으면서 소화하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두 종목, 그래서 이 종목 아직 죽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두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 매매 스타일은요, 저는 직장인이고 MTS로 게임처럼 매매를 즐깁니다. 지금 HTS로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해드린 거고요. 저는 MTS로 게임처럼 매매를 합니다. 1천만 원 시드를 가지고요, 한 종목 최대 300만 원만 분할 투자를 하고 있고요. 항상 현금은 50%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일 매매 좋아하고요. 종가 베팅, 그 다음에 빠른 포트 교체, 단기 스윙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 뜨면은 금방 매수가 가능하고요. 증시의 영향을 좀 적게 타죠. 오늘 보게 되면은 미국 선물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오늘 증시가 살짝 조정을 줬는데 저항을 맞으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잠깐 볼까요? 업종 종합 차트를 볼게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코스닥을 주로 매매하니까 코스닥을 좀 볼게요. 제가 이렇게 조금 해놨는데 보시면은 이 837.93이 뭐냐면요, 여기입니다. 여기에 저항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837.93, 2018년 9월 17일 시가가 837.93이죠. 오늘 보면은 어제 여기 837.93을 살짝 뚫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상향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오늘 분봉상 보시면은 837을 정확하게 지지를 해줬다가 마지막에 흘렀어요. 보세요. 837을 그어 볼게요. 837. 아이고, 제가 잘못 그었네요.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이번 주말에 엄청 고생을 좀 할 것 같네요. 보시면은 여기 837 여기 지지해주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지해주고 올라갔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오늘 위에서 837 위에서 끝내줬으면 상당히 좋았을 뻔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살짝 좋은 모습은 아닌데 가장 좋은 그림은 여기서 횡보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하락을 좀 했다가 여기 768포인트까지 가지 않고 여기 위에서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해주는 게 가장 이쁜 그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카카오 오픈톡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 지금 열심히 모여서 공부하고 있고요. 단타와 종배, 단기 스윙을 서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리딩 아니고요. 광고 아니고요. 무료고요. 열공하실 분만 오케이입니다. 지금 1기 같은 경우는 80명 꽉 찼고요. 지금 2기 새로 시작해서 단타하고 종배 새로 하고 있으니까 오시면은 아마 신규 멤버, 초기 멤버로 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주식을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는 주제파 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